자, 얘들 안녕. 현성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의과대학 입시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저씨가 조금 전달할 내용이 있으니까 내 얘기를 잘 듣고 여러분들이 의과대학에 반드시 합격하기를 원한다. 항상 똑같은 얘기야. 알고 있지? 대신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막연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자, 대학 입학처에 계신 분들은 이미 어떤 학생을 뽑으려고 전형을 만들어 놨단 말이야. 자, 우리 뭐뭐뭐 의대에서는 어떤 학생들을 뽑겠다고 전형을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적합한 방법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의과대학에 진학하길 원한다 이거죠. 그냥 막연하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의대 간다, 요렇게만 생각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영상을 찍는 취지야. 자, 첫 번째. 자, 2022학년도 의과대학 입시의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 내가 설명을 할 거야. 가장 기본. 자, 기본. 기본이고 상식인 거니까 내 얘기를 잘 들어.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보통 이렇게 알고 있어. 자, 의대 입시에서 수시랑 정시가 있는데, 자, 내가 수시 인원수를 한번 써볼게. 1797명의 학생을 수시로 뽑아. 자, 정시로 1180명의 학생을 정시로 뽑아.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쓸게. 일반적으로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 수시로 뽑는, 그치. 수시로 뽑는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수시로 의대를 가는 게 유리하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하는데, 이걸 갖다 버리라고 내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자, 언뜻 봤을 땐 마찬가지. 그래, 맞아. 수시로 뽑는 인원수가 분명히 뭐로 뽑는 인원수보다, 그렇지, 정시로 뽑는 인원수보다 더 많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한다고 치면은 뭐만 할 생각해? 그렇지. 내가 내신 준비 열심히 해서 의대 가겠다는 생각만 하는데, 이런 방법으로는 의대를 진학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는 거야. 자, 이렇게 들어가. 자, 수시 먼저 정리 한번 해볼게. 수시에서 뽑는 그 전형 방법은 크게 교과 종합이 있고, 물론 논술이 좀 뽑고 있다는 건 알고 있을 거야. 자, 그런데 내가 교과 종합했다 밑에다가 일반 지역, 일반 지역 이렇게 써놨어. 자, 일반 지역, 일반 지역 쓴 이유는 뭐냐면은, 자, 우리 평촌지역 기준으로 우리 평촌 지역은 수도권이란 말이야. 자, 수도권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라고 써있는 전형엔 우리가 쓸 수 있어 없어? 없다는 사실. 자, 입시 요강성 수시에서 여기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 평촌에 있는 학생들은 이 지역이라고 하는 이 선발 인원, 선발하는 전형에 쓸 수 없다는 사실 좀 기억해줘. 자, 그럼 내가 인원수 한번 써볼게. 인원수. 자, 교과 일반으로 뽑는 인원수가 408명이야.
자, 몇 명이라고? 408명. 자, 그럼 지역으로 뽑는 인원수가 401명이야. 자, 꽤나 많네. 아, 자, 꽤나 많다는 사실. 그 다음에, 자, 종합으로는 600 몇 명이냐면은 13명의 학생을, 자, 종합전형, 자, 전국구에서 뽑는 거야, 이것들은. 자, 이건 이 지역에 있는 아이들 뽑는 거야. 자, 지역으로는 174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논술로 뽑는 인원수 같은 경우는, 자, 120명인데, 120명. 자, 부산 같은 경우는 지역이라고 해서 20, 부산대 의대 같은 경우 20명을 또 뽑겠네. 이것도 쓸 수는 없는 거야. 자, 논술 전형에서도 지역이라고 하는 게 있다 정도까지, 부산대 같은 경우는 있다 정도까지만 내가 지금 설명한 거야. 자, 그럼 수시 한번 골격을 한번 봐봐. 수시. 1797명인데, 물론 기타 다른 뭐 잡단 전형 내가 지금 생략한 거야. 자, 그런데 이거 쓸 수 있다고 없다고? 이거 없어. 자, 이거 쓸 수 있다고 없어? 없어. 자, 그러면 약 몇 명? 그치? 약 1000명이 조금 더 되는 인원수에 해당되는 수시 전형만 평촌지역 일반고 학생이 쓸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 아, 논술은 물론 쓸 수는 있는데 내신 좋은 학생은 논술 쓸 일은 없으니까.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럼 정시 한번 인원수 써볼게. 정시에서 일반으로 뽑는 인원은 1013명이야. 몇 명이라고? 1013명. 근데 그 중에 8명, 이화여대 같은 경우 문과를 뽑으니까 내가 8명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 지역으로 뽑는 인원은 이게 149명이야. 자, 봐봐. 자, 이 일반, 정시 일반 같은 경우는 이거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전형이야. 자, 그런데 우리 평촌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쓸 수 있는 전형이 이렇게 요 두 개 못 써. 자, 그럼 수시로 뽑는 인원수가 약 한 1000명 정도 된다는 얘기고, 정시로 뽑는 인원수도 약 1000명이 좀 더 되네. 자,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어. 일반적으로 수시가 많다고 하지만 우리 지역 학생을 기준으로 따진다고 치면 수시로 뽑는 인원과 정시로 뽑는 인원은 거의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다시 출신고교 한번 써볼까? 자, 그럼 지역 교과, 자, 수시 교과 전형에 이 일반 전형으로 합격하는 학생들은 당연히 출신 고교가 뭘까? 여기는 지역은 일반고야, 일반고. 자, 다시 종합전형 일반 전형으로 뽑는, 그치, 들어가는 학생들의 출신고도 당연히 뭐가 되겠어? 일반고도 있겠는데 여기다 쓸게. 무슨 고도 있어? 그렇지, 자사고도 여긴 들어가겠지. 때로는 여기 과고도 들어가요. 참고적으로 영재고도 들어가. 자, 다시 논술은 생각하고. 자, 그럼 자, 정시에서 일반고 들어가고 당연히 여기 뭐 들어가긴 여기 자사고 학생들 들어가고, 뭐 과고에서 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많진 않고 거의 없어. 영재고나 거의 정시에서는. 자, 그럼 내가 이 얘기를 왜 썼냐 이거지.
그럼 자사고 학생이라고 치면은 참 구획 정리가 아주 명확해. 자, 자사고라고 치면은 이거 쓸 일은 전혀 없어. 오, 내신에서 상대적으로 안 된다는 거 자사고 애들은 다 안단 말이야. 자, 그럼 뭘 준비한다고? 그렇지, 종합전형 준비하는 거야. 종합전형. 그럼 자사고 애들은 딱 가는 길이 정해져 있어. 내신이 일정 성적 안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종합전형을 준비하고 그 성적에 들어가지 않는 학생들은 의대를 지원한다고 치면 정시로 정시로 가려고 한단 말이지. 자, 그런데 우리 일반고, 우리 평촌지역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막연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답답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고. 내가 적당히 공부해가지고, 아, 교과 전형, 학교에서 하는 활동 비교과 잘 챙겨가지고 종합 전형, 여차 안 되면 뭐야? 정시까지는 생각 안 해. 야, 이 교과 전형이라고 하는 거는 수능 최저가 반드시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 수시라고 해도 여러분들 교과 전형, 이거 수능 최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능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붙을 수 없다는 사실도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꼭 기억하라고 <laughs> 예전부터 계속했던 얘기지. 이해 갑니까? 자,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 의대 입시 막연하게 수시가 인원수가 많다고 해서 그냥 막연하게 학교 활동 열심히 해서 의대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우리 평촌 지역 학생들 같은 경우 참고적으로 종합전형 일반 써서 수도권 안에 있는 의대 가는 거 이거 쉽지 않아. 물론 지방의 국공립대학 같은 경우 가능한 경우는 있겠지. 자, 아니면 평촌에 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전부 다 뭐야? 이 교과 전형으로 솔직히 의대를 많이 간단 말이지. 그럼 교과 전형에서 뭐가 있다고 했어? 그렇지. 수능 최저 등급이 있단 말이야. 3개 등급합, 뭐 1등급 3개, 아니면 3개 등급합 4, 때로는 4개 등급합 5, 4개 등급합 6 이런 식으로 최저 등급이 반드시 깔려 있으니까 이 수능 최저를 못 맞추면은 무조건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교과 전형에 반드시 수능이 들어가. 너희가 막연하게 생각하듯이 내신 몇 점을 올려가지고 의대 간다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싶었다 이거죠. 인정, 인정? 됐죠? 자, 그럼 정시 파이 만만치 않게 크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결론 한번 지어보자. 자, 지우고. 자, 이제 마무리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정리. 첫 번째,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야. 자, 얘들아. 수시가 정시가 우리가 언뜻 입시요강을 보면 대한민국의 모든 입시요강에서 보면 수시가 많다, 많다, 많다라고 나온단 말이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 일반적으로 평촌 지역 고등학교의 학생이라고 치면은 의대를 준비한다고 치면 수시랑 정시랑 그렇지 뽑는 인원수는 거의 비슷하다는 사실. 이 사실을 반드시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는 게 내 영상을 찍는 취지야. 자, 두 번째.
자, 교과 전형. 자, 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교과 전형으로 가. 교과 전형. 자, 우리 동네는 강남구에 비해서 서초구에 비해서는 당연히 내신 받기가 쉬운 동네야. 자사고에 비해서도 일반고 기준으로 내신 받기 쉬운 동네야. 쉬운 동네 맞지? 대신 저 지방에 있는 애들에 비하면 내신 받기가 상당히 상대적으로 좀 어렵지. 내가 농담 삼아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 내신 잘 받고 싶으면은 뭐부터 해라? 이사부터 가라. 저 멀리 저기 땅끝마을 인정? 전라남도 어디? 아니면 경상도 오지로 가든지. 물론 그런 데 가면 고등학교 있단 말이야. 거기가 내신 따기 월등히 수월하단 말이야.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대학 입장에서 내신이라고 하는 걸 그다지 많이 신뢰하진 않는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 교과 전형 뒤에는 반드시 수능 뭐라고 하는 게 있어. 그렇지. 최저 뭐라고 하는 게 따라오니 등급이라고 하는 게 반드시 따라온단 말이야. 모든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 등급이 따라붙어. 자, 1등급 3개를 요구한 학교도 있고 3합 4에 영어 뭐 2등급 이상 아니면 4합 5, 4합 6, 그 다음 탐구가 하나 들어간 학교가 있고 과탐이 2개 들어가는 평균으로 들어간 학교도 있고, 하여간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 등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가니까 막연하게 내신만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인정? 의대를 간다. 이건 불가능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 줬으면 좋겠고, 세 번째, 자, 우리 평촌 지역 학생 중에서도 그래 서울 안에 의대 가고 싶어해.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어. 자, 근데 이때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자, 학교에서 어떤 활동을 학교 활동 여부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야? 붙는다 떨어진다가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네의 활동을 선생님이 써주시는 거지. 학생부라는 건 네가 쓰는 건 아니잖아. 물론 <laughs> 요즘은 뭐 학생들이 뭐 이렇게 써달라고 하면 써준다고는 하지만 원칙적으로 따져보면 학교에는 선생님이 학생부 쓰는 게 원칙이잖아. 자, 일반고가 있어. 우리 동네 일반고. 그 다음에 자사고가 있어. 자, 그냥 상식이야, 상식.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상식이야. 자, 너희 학교 선생님이 학생부 비교과 잘 써주실까? 자사고에 있는 선생님들이 비교과 잘 써주실까? 한번 고민해 보란 말이지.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일반고에서 자, 서울 안에 있는 의대 종합전형을 뚫고 들어가고 싶으면은 누가 능력이 좋아야 돼? 그렇지. 선생님이 능력이 좋아야 되는 거지. 너희 학교 선생님이. 근데 그동안 계속 서울 안에 의대 수시로 붙은 애가 없다고 치면은 이것도 잘 기억해둬. 너희 학교 선생님 역량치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아닌 건 아닌 거야. 네 노력에서 가는 건 아니니까 버릴 거 버려버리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자, 말이 좀 세게 나갔는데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자사고 좋다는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사고는 학생부 종합 준비할 녀석은 준비하고 정시로 의대가 생각하는 녀석들은 뭐 정시 준비를 하고 수능 준비를 하고 우리 일반고 학생들도 최소한 이 평촌 지역에 있는 일반고 학생, 의대를 지망하는 학생이라고 치면은 어떤 순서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해야 의대 갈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라는 얘기지. 가장 기본은 뭐야? 네가 할 수 있는 내신 성적 올리고 내신만으로 되는 거 아니까 수능 준비 철저하게 하고 이 수능 준비 철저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내가 차후에 또 영상을 찍어서 설명을 할 테니까 여기까지 인정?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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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길 바랍니다. 저기까지입니다.